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뚜기입니다. 자, 쑨 보시면은 지금 하락 추세선 벗어나서 제가 돌려준다라고 한 자리에서 지금 다시 한번 변곡점이 나온 자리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지지를 해주고 있고 예쁘게 해주고 있고, 다시금 이제 박스 구간 돌파가 되면은 요거 이제 박스 구간에서 하락 추세선에서 다시금 안착했다가 조정을 한번 해줬다가, 자, 적어도 여기 부분은 이제 지지를 해준다라고 보시고, 자, 여기 이제 돌파가 된다라면은 이제 큰 상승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왜 그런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반드시 좋은 인사이트 얻어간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순은요, 다시 말씀드리면 하락 추세선에서 엄청난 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다시금 물량들을 회수를 하면서 끌어올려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거래량이 터지는 것은 개미들이 만들 수 없는 거래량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이 개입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시금 하락 추세선에서 돌려주겠다라고 이렇게 이제 양봉을 뽑아준 것은 다시금 물량을 흡수를 여기서 이제 물려있던 사람들의 흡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요거를 이제 다시금 돌려준다라는 의미는 뭘까요? 자, 세력들이 다시금 이 물량을 흡수를 했기 때문에 이만큼은 올려주면서 폭등을 한번 시켜주겠다. 자, 지금 이제 순을 보시면 심플펀서 150만 순 airdrop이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고성능 SVM rollup 순 Hyperliquid copy trading 플랫폼 심플펀에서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전했습니다. 자, 규모는 150만 순이고 카피 트레이딩 거래량 기준으로 분배가 되어 이중 50만 순은 coming soon NFT 보유량에 따라서 30, 70% 추가로 지급되는 할당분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이런 물량들이 풀리게 되는데, 자, 이제 물량들이 이런 풀리면서 세력들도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물량들을 풀면서 다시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시가총액이 지금 1300억이에요. FDV라는 것은 이게 물량들이 다 풀면은 약 4,400억이 돼야 됩니다. 그럼 앞으로 이제 풀린 물량이 얼마나 남았다는 거예요? 약 3,000억이 남아있다는 거죠. 3,000억. 자, 이거 누가 가지고 있겠습니까? 세력이죠, 세력. 그래서 세력들이 지금 이 물량을 쥐고 있다 보니까 다시금 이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라도 가격을 펌핑시킬 수밖에 없다. 지금 수는, 자, 거래를 보면은, 거래소를 보면은, 자, 대형 거래소까지 상장 이슈까지 지금 현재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대형 거래소 상장을 터뜨리면서 가격들을 다시금 펌핑을 시킨다. 근데 이제 세력들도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선 뭐가 있어야 되냐면, 자, 해제 물량 해제 일정이 있어야 됩니다. 일정. 자, 이 일정에 맞게 물량들을 팔 수 있다 보니까 잔금 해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 나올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 가져왔고요. 이 물량을 한꺼번에 떠넘길 그런 일정이기 때문에 요거 이제 모르게 된다라면은 고점에서 눌림목인 줄 알고 들어갔다가 아주 그냥 제대로 물릴 수가 있습니다. 자, UX링크 같은 경우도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을 통해서 엄청나게 가격을 펌핑시키면서 요런 데서 이제 일정이 생기면서 어떻게 돼요? 물량들을 팔 수 있다 보니까 쭉 팔아 넘깁니다. 그런데 이제 개미들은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더 가겠지 하면서 요런 구간에 이제 완전 세력들의 물량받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게 이 일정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쑨 같은 경우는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1300억이죠. 그리고 FDV가 4300억, 4300억. 그래서 3000억의 물량이 풀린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 락업 해제, 비공개 락업 해제 일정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고점에서 물리지 않는, 자, 그런 오히려 세력들과 함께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포인트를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전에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잡아드리면서 저 소통방에서 함께 대박 포인트 또 잡았었는데요. 크로노스도 제가 말씀드리자마자 300%의 상승이 나왔어요. 자, 1개월 전에 트럼프 관세 때 기회 주목할 이 코인이다 라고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요. 퍼지 펭귄도 역시나 계획대로 라고 하면서 1개월 전에 올려드렸고 53원 간다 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53원 달성하면서 이렇게 300% 이상의 상승이 나왔다. 자, 그리고 이 물량 같으면은 정말 여러분들 최소 300% 이상의 상승이 좀 나와줘야 물량들을 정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런 일정과 세력들의 매수가, 목표가 제가 소통방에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비공개 일정이기 때문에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리고 소통방에서 말씀드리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소통방에는 다 여러분들 무료로 지금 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드리는 만큼 뭐만 해달라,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소통방 참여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대박 수익 내보실 분들은 자, 여기 영상 아래 밑으로 내리셔서 더보기란을 누르면요, 자, 요렇게 링크 하나 나옵니다. 클릭을 해보면 요렇게 해서 이제 코뚜기의 무료 코인 상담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거 작성한다고 회원가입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여러분들께 맞춤으로 영상을 제작하기 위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제일 필요한 정보는 무엇일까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체크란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체크 하나, 실시간 현물 투자라든지 선물, 그리고 보유 종목 긴급 진단, 대박 정보 자료 받기 이런 게 있고요. 자, 이 종목은 꼭 투자해보고 싶어요 라는 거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필수로 아무거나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솔라나면 솔라나 이런 식으로 코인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하면서 경력 체크 하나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연령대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해서 체크란도 있습니다. 이것도 체크 한번 해주시고, 자, 그리고 코인 투자 관련 1대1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해요. 그래서 상담 받고 싶으시면 이거는 뭐 선택적으로 원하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고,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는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제가 소통방 링크나 자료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제출 이렇게 딱 클릭하면은 되겠죠. 자, 그래서 이건 소통방인데요. 자, 보세요. 또 수익을 내가지고 큰 수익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시드 크신 분은 약 1억 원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올려드렸어요. 또 올려드리면서 현재 이렇게 매매로 수익률을 크게 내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한 번의 매매만으로 정말 기회를 잘 잡는다면 큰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인들이 상승이 나올 때 우리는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망설일 때가 아니에요. 제가 오후 10시에도 이런 식으로 올려드립니다. 중요한 건 신법 아니겠습니까? 신법도 잘 잡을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또 올려드리고 있고, 새벽에도 중요한 타이밍 오면은 요렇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에 참여하셔가지고 대박 정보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건 뭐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경제적 자유 이루자라는 의미로다가 자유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24년에 저희들이 또 말씀을 드리면서 이 기회들을 잡을 수 있었죠. 자, 600% 상승이 나와줬다. 제로엑스도 200%나 나와줬어요. 자, 그리고 베이지 어텐션 토큰도 300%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알 수 있었겠습니까? 예, 여러분들 다 이유가 있죠. 자, 바로 이 PDF 파일, 이 PDF 파일은요, 비공개 정보입니다. 자, 이 비공개 정보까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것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선착순 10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 코인은요, AI 관련 밈코인이 되겠고요. 자, 이것도 저희들이 빨리 잡아서 8000%나 상승이 나온 비공개 종목이었습니다. 그죠? 자, 이것도 받아보신 분들은 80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기회가 여러분들 존재한다. 자, 그래서 빨리 연락 주시고 또 이러한 종목 빨리 정보를 받아보시고 이 비공개 종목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 딱 20명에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연락을 주셔서 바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83달러가 페페만 하더라도 트렌드가 이 밈코인, 동물 밈코인이 이루어졌을 때, 그래서 초기에 투자를 하면 83달러가 7,940만 달러가 될 수 있었고요. 자, 그리고 360만 달러의 차익을 실현을 할 수 있었던 게 이 트렌드를 알고 우리가 분석이 끝나고 충분히 이 공식 코인을 매수를 한다면은 극초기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요런 큰 상승률을 먹을 수 있는 게 바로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밈코인, 극초기 밈코인을 한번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 케키우스 막시무스 같은 경우도요, 약 35,000%나 상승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소통방에서도 미리 알고 극초기, 자, 그리고 굉장히 여러분들 남들보다 빠르게 선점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14년 12월 14일 날에 상장이 이루어졌죠. 자, 하지만 저는요, 그 전에부터 이 케키우스에 대해서 상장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극초기에 잡을 수 있다, 그리고 엄청나게 수익을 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문자를 주셔서 자, 케키우스 막시무스 초기에 선점하신 분들 10,000% 이상 벌어가셨습니다. 자, 이게 가능한 게 여러분들 이 밈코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기회는 여러분들 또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자, 링크 작성하셔가지고 함께 하셔가지고 꼭 좋은 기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